관리실에서 전기를 끊었어요.
오늘도 어김없이 카메라를 킨 윈터지아. 오늘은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?
예, 전력 차단됐어요.
안녕하세요.
네, 경찰 안 찍을게요. 예, 확인 찍을게요. 예, 봐주세요.
뭘 찍는다고요?
경찰 안 찍는다고요. 또 유튜버라고 또 뭐라 할 거잖아요.
저희 안 찍는다고요? 그럼 들어가도 될까요?
네, 지금 아예 안 켜지는 상황이고요. 예, 제한 걸어놨다고 해놔도 뭐 이, 영, 일 밀리암페어?
네.
그거는 말장난이지 법적 해석으로는 절대 안 나오는 결과거든요. 변호사님 상담했어요, 지금. 이거는 민사적인 부분이지 이건 강제적인 거잖아요. 사람 사용을 못하게 하는 거잖아요. 이것도 확인해주세요. 제가 이 캡스도 쓰고 있어요. 캡스도 쓰고 있는데 캡스도 안 나오고 와이파이도 안 되고 다 안 되죠.
음, 여기다 혹시 이런 것도 안 돼요?
아무것도 안 되죠.
핸드폰 충전은 돼요?
아무것도 안 되죠.
아, 진짜요?
아무것도 안 되죠.
잠깐 볼게요.
네. 전기가 안 들어온, 불이 안 들어오는데 휴대폰, 냉장고 이게 지금 다 썩고 있죠.
냉장고는 혹시 어떤 한번 열어봐도 괜찮을까요?
네, 열어봐 주세요. 불 안 들어오죠?
아, 안 되는데? 저희가 밑에 내려가서 요거는 제한 걸린 거 한번 얘기해 볼게요.
아예 안 되죠? 네. 네. 네.
내려가서. 저희가 이 정도까지 안 켜진지는 몰랐거든요. 내려가서
이렇게까지가 아니라 아예 안 켜지는데 말장난이에요, 이 정도면.
저희 한번 확인해보고
내려가서 확인하고 다시 전화 드릴게요.
네.
네. 네. 그리고 가전제품이나 이런 게 전혀 다 안 됐어요. 기본적으로 핸드폰 충전도 기본적인 생각 핸드폰 엄청 충, 약, 그 전기 많이 안 먹는데도 불구하고 핸드폰도 안 돼서 전화를 드렸던 거예요. 이거는 저희가 생각했던 최소한의 기본적인 생활이 아닌 것 같아서 너무 찍지 마시고요.
아, 이거 올리는 거 아니에요.
저희가 얘기할 테니까
나중에 이거 민사, 아니, 고소하려고.
기분 나쁠 수 있으니까 잠깐만요. 만 하셔도 효력은 똑같으니까 기분 나쁠 수 있으니까 네.
효, 효력 똑같아요? 아니, 고소하려고. 경찰 고소할 거라고요. 그러니까 증거 자료로.
저희가 뭐 저희가 찍으세요.
찍을 수, 찍으시면 안 되는 게 아니라 네가 전기를 끊으면 안 된다고.
아이고 아이고.
네가 전기를 끊으면 안 돼.
알겠어요. 저희가 얘기해 드릴게요. 저희가 얘기해 드릴게요.
일단 지금은 어쨌든 전기 들어오고 하니까요. 저희가 선생님 한번 더.
잠깐만요.
전기 한 번만 더 끊어.
잠깐 들어가 보실게요. 저희가.
예쁜 우리 윈터지아 보고 가시라고.
솔직히 내가 제일 예쁘잖아. 내가 제일 예쁜 거 아니야?
아쉬우니까 한 번 더.
임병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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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 여러분, 이럴 때라도, 어? 이럴 때라도 구천 원씩 후원해주세요. 여러분, 이럴 때라도 구천 원씩 후원하라고요.